로버트 리. 1807년 1월 19일에서 1870년 10월 12일. 미국의 군인이자 교육자로 남북전쟁 당시 남부군에 참가하여 버지니아 주병의 지휘를 맡았으며 남부연합 대통령 제이 데이비스의 군사고문 및 군사령관으로 임명되어 각지에서 분투하였다. 이후 워싱턴 대학교 학장을 지냈다. 버지니아주 스트래트퍼드 출생. 남북전쟁 당시에 뛰어난 남군 사령관이었다. 1829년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1847년 멕시코 전쟁에 종군하였으며 1852년에는 웨스트포인트의 교장으로 임명되었다. 이어 1856에서 1857년 및 1860에서 1861년에는 텍사스 수비대의 연대장으로 근무하였으며 1859년 버지니아주 하퍼스페리의 브라운 반란 때에는 진압군 지휘자로서 공을 세웠다. 남북전쟁이 발발하자 남부 모든 주의 연방 탈퇴에 반대하고 노예제도에는 관심이 없었으나 고향인 버지니아가 남부연합에 가담하자 합중국 연방군에서 퇴역하고 남부군에 참가하여 버지니아 주병의 지휘를 맡았다. 1861에서 1862년에는 남부연합 대통령 제이 데이비스의 군사고문으로 일하다가 1862년에 군사령관으로 임명되어 각지를 전전하면서 분투하여 남부의 영웅으로서 아메리카 국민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다. 1865년 2월 남군 총사령관이 되었으나 마지막 남북 결전에 패하여 4월 북군 총사령관 U.S. 그랜트 장군에게 항복하였다. 1865에서 1870년 워싱턴 대학교 학장이 되어 교육에 헌신하였고 전쟁의 진장군이었지만 그의 명성은 매우 높았다.